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제 주가도 좋기 때문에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 다들 기분이 좋으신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얘기를 좀 해보고서 무상증자를 제가 이전에 유월 팔일로 적었는데요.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영상을 다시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유월 팔일은 결제일 기준이고요. 거래일 기준으로 또 다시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그 이번에 이제 유상청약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제 영상 보면은 그 당일에 돈이 있음에도 그 돈이 없게 나왔잖아요. 그 실제로 돈을 제가 추가 입금을 해야 됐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은 이게 결제일이랑 거래일이랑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거래를 하면은 오늘 돈을 내가 바로 입금, 출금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틀 정도 기간이 더 있어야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차가 있는 건데요. 사실은 우리가 한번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유상증자를 할 때 그거가 있었는데요. 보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신주 배정 기준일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로 적혀 있죠. 이거는 거래일 기준일까요? 결제일일까요? 사월 이십일은 결제일이겠죠. 차트로 돌아가 보면은 여기 지금 권리락이 된 데가 있잖아요. 사월 십칠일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권리를 받으려면은 신주인수권이죠. 유상증자 청약할 수 있는 권리. 사월 십육일까지 매수가 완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보면은 사월 십육일이죠. 여기 날이 사월 십육일입니다. 그 여기 적혀 있는 거는 사월 이십일인데 이거 왜 사월 십육일이냐 라는 것은 이거는 거래일이고요. 이거는 결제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랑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보면은 무상증자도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월 팔일로 적었었는데 이거는 결제일 기준입니다. 그러면 생-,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빨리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월 팔일 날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유월 사일. 자, 이게 달력인데요. 달력을 보면 유월 팔일이 결제일이죠. 그럼 하나, 둘, 그럼 유월 사일 목요일이 나오죠. 그럼 유월 사일에 매수를 해야지. 제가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어, 여기는 결제일, 여기는 거래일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날 매수가 끝나야 되는 겁니다. 매수를 하고서 다음날까지 들어가야지 권리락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 사일까지 거래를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 똑같이 다음날 이제 권리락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질문 하나가 있었는데 이게 신주인수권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할 때는 뭐 권리락이 생기면서 신주인수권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그럼 무상증자도 우리가 신주인수권이 있어야 되는가 라는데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신주인수권이 없어도 됩니다. 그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주인수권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이제 돈을 주고서 청약을 하기 위한 입장권 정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신주인수권이 있는 이유는 어떤 사람들은 이제 권리락을 당했지만은 신주인수권으로 이제 청약을 하기에는 뭐 돈이 부족하거나 그리고 내가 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분들 보고 강제로 돈을 내고서 유상증자 청약을 참여해라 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분들에게 팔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주인수권을 바꾸서 그거를 이제 매매할 수 있는 기간을 일주일 동안 주죠. 근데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안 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면 공짜로 신주를 준다는데 다 받지. 내가 돈을 넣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공짜로 주는 거잖아요. 무상이니까. 그러면 안 받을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주인수권 같이 뭐 거래를 할 그럴 이유가 없죠. 그냥 나는 받으면 thank you니까 안 받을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그냥 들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무상증자 얘기를 한 적 있죠. 제가 그 일 대일 무상증자였나요? 그걸 한 적이 있는데 어느 날 딱 그 에이치티에스 켜보니까 그때 주린이 시절이죠. 갑자기 제 손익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찍혀 있는 거예요. 제가 그때 놀래가지고 증권사 전화해가지고 아니 이거 왜 갑자기 수익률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찍혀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무상증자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얼마 뒤에 주식이 이제 입고가 되었고요. 제가 신주를 하나 받은 거죠. 그리고 가격은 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였느냐? 가격이 변동되었기 때문에 제 매입 단가보다 더 낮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찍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서 신주가 입고가 되니까 그거를 합쳐보면은 어, 맞죠. 그래서 그, 그때는 제가 뭐 백 퍼센트 무상증자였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랬고 에이치엘비는 십 퍼센트니까 저만큼 막 그 깜짝 놀랄 만큼 마이너스 찍히진 않을 테고 조금 찍힐 겁니다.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 아, 무상증자를 내가 그 권리락을 당했구나, 무상증자를 내가 받겠구나, 좀 있으면은 이제 주식이 입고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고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신주 상장 예정일은 유월 이십삼일로 되어 있습니다. 유월 이십삼일에 신주 상장 예정일이 되어 있고요. 무상증자 관련해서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간 게 레고켐바이오가 갔죠. 시초가가 마이너스, 아, <laughs> 십사 퍼센트로 해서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요. 레고켐바이오 뉴스 기사를 보면요, 백 퍼센트 무상증자 결정, 주주가치 제고 기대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는 일반적으로 호재로 받아들여지죠. 시장에서 상당히 호재로 받아들여지고요. 이거 백 퍼센트 무상증자 결정이었고, 이제 레고켐 바이오사이언스, 레고켐 바이오 이름만 들으면은 이제 레고 회사 같은데 바이오입니다. 그래서 보통주 및 전환 우선주 일 주당 일 주 백 퍼센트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했다고 유월 일일 날 밝힐 겁니다. 그래서 신주 배정 기준일은 십칠일이고, 그다음에 상장 예정일은 칠월 칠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이제 회사에서는 아마도 엘오를 했는데도 시장에서 좀 소외됐다고 느꼈나 봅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를 결정하면서 시선을 확 끌어올려고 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엘오를 뭐 했나 봐요. 그런데 주가는 계속 횡보하고 있으니까 이름 자체가 지금 그 레고 회사 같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무상증자를 하니까 아주 그냥 한 방에 반응을 보여줬죠. 거래량도 터지고. 이게 무상증자의 힘입니다. 유월 일일 날 보면은 어, 정정신고네요. 어, 앞에 거 처음에 나온 거부터 보면은 레고켐바이오가 이제 일 주당 일 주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신주 배정은 유월 십칠일이니까 이것도 한번 계산해보면 뭐 한 이틀 정도 앞이겠죠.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쭈루룩 있고요. 그 이게 언제 나왔냐면은 장 초에 나왔습니다. 여덟 시 사십삼 분에 나왔고, 그 다음에 에이치비도 나왔네요. 열 시 육 분에. 이게 여덟 시 사십삼 분, 그 다음에 여기 네 시 오십 분에 또 무상증자 결정이 또 기재정정, 정정이 됐다는 건데, 이게 뭐를 바뀌었냐면은 전환 상환 우선주가 전환 우선주, 그러니까 말이 조금 달랐다라는 거라서 바꿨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나오고서 장 초반에 분봉상으로 보면은 십사 퍼센트에서 시작됐죠. 그다음 이렇게 하다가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이거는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은 무상증자가 시선을 확 끌었던 거죠. 시가총액 오천오백억 정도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에이치엘비도 유상증자 청약이 끝나는 게 오월 이십구일이었잖아요. 그럼 유상증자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게 이십구일 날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상승하는 것은 이제 무상증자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호재 이슈로 상승했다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그것 때문은 아니고 뭐 아스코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거죠. 유상증자도 잘 끝났다라는 불확실성 해소. 유상증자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잘 됐기 때문에 또 그런 불확실성 해소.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유들로 했겠지만은 무상증자도 이제 이슈가 지금 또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 주가는 뭐 하나로 해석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가 다 섞여 있는 건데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볼게요. 비디아이라는 게 있는데 기재정정으로 올라왔습니다. 유월, 이게 오월 십사일에 무상증자 결정이 나왔는데요. 보면은 영 점 오, 한 주당 영 점 오를 주는 거고 신주 배정 기준이 유월 일일입니다. 유월 일일이니까 아, 다시 가서 보면은 오월 이십구일 날 권리락이 당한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때 상한가를 쳤네요. 거의 이제 상한가 가까이 갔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나머지 보면은 뭐 신주 상장 예정일은 유월 십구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이제 정정된 거를 보면은 여기 수-, 주식수가 조금 더 늘었네요. 주식수가 좀 늘었고, 이거는 발행 전환사채 전환권 행사분의 증가에 따른 정정. 그래서 전환사채를 전환했나 봐요. 그래서 주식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를 해야 되는 신주가 늘었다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행 주식 총수도 늘었죠. 여기 보면은. 그 다음에 정정 전은 오월 이십칠일 뭐였냐면은 이사회 결의일이 유월 일일로, 왜냐면은 이제 전환사채가 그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됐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쭉 나머지는 다 똑같은 거고요. 자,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이제 좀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이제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